우리 만남은 얼음을 깨고.
와!
우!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재입니다. 아, 현제이콥입니다.
현제이콥이에요.
네.
방 제목을 뭘로 할까 많이 생각하다가 현, 현제이콥으로 정했는데 별론가요? 둘이 형제 같대요. 브라더.
Yes, brothers for life.
저희는 형제 맞아요. 머리 색깔 똑같거든요.
네.
맞죠?
헤딩도 똑같고.
저희가 지금 왜 켰어요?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 <laughs> 여기 와.
아, 보이시?
아, 뭐 안 보일걸?
어, 뭔가 앵글이.
오!
야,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어, 뭐야? 벌써 거기까지 왔어? 어이구.
아니 아니. 오, 있어, 눈. 오!
오, 보여.
오!
어.
여러분 보이세요? 저기 눈.
큐입니다.
인사해주세요. 와, 소름이었어요. 어, 이거 잠깐만 대고 계세요.
어, 네, 잠시만요.
아, 왜 그랬나?
아, 하, 하, 하.
자, 할게요. 아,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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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오케이.
<laughs> 미안.
알겠어요. 됐나? 이거 앵글 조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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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아, 죄송합니다. 이게 또 제가 더보이즈 공식 똥손이거든요. <laughs> 더보이즈 공식 똥손이어서 제가 뭐를 만지거나 들면은 어떻게 돼요?
떨어져요.
그리고 부셔지고, 그리고 저랑 같이 놀면 애들이 항상 상처가 생겨요.
그리고 네, 그건 아니에요.
저 때문에 상처 생긴 적 있어요, 없어요?
상처는 아니지만
멍이 든 적이 있어요.
네,
제가 좀, 아, 나?
연결이 불안정합니다. 어,
진짜 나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근데 그것도 하나의 매력이죠.
그런가요? 어쨌든 저는 뭘 들면 안 되기 때문에 제이콥한테 넘길게요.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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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치킨을 치킨 치킨 얘기 나왔어요?
네.
치킨 얘기 오늘 안 할 거예요.
아까 모자 썼는데 머리가 눌렸네.
오늘은 그 알록달록한 색이 없네요.
음. 색깔 프리.
제가 그러면 이쯤 돼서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정신없었던 상황의 댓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익숙한 벽이라고요? 익숙하지 않으시...
익숙한 벽이요? 아마 엘리베이터 탈 때 이런 벽이 많아서 네, 저희 엘리베이터 안에 있습니다.
네, 사실 여기 엘리베이터거든요. 그리고 어...
어...
어... 뉴
밥 먹었어요? 네, 저희 먹었습니다. 저희는
제, 네, 밥 뭐 먹었어요?
저희 스파게티랑 뭐였지?
스파게티랑
불고기랑
불고기랑
뭐 있었지?
제
제육은 안 먹어.
음,
어, 어, 어.
치킨 먹,
메리, 메, 메, 와, 멸치랑
멸치볶음,
밥. 끝.
오뎅,
아, 오뎅국.
오뎅, 샌드위치.
샌드위치. 음, 땅콩. 음, 어.
그리고 지금 먹을 과자.
쌀과자.
제가 쌀과자를 좋아하거든요.
아, thank you.
여러분, 쌀과자 아시죠? 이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많이 먹어서 다시 포동포동해졌거든요. 왜냐면 팬분들께서 현지야 살이 너무 많이 빠졌다고 그런 말을 많이 해주셔갖고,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살, 살을 다시 찌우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먹고 있어요.
근데 많이 먹어도 또 춤 많이 추면 괜찮으니까. 건강한 게 중요한 거예요. 에이에스엠알 시작.
전혀 안 들려요. 에이에스엠알 아니에요.
<laughs> 어, 뭐야, 색깔. 아,
댓글 읽어주세요.
댓글. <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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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보여요? 아, 되게 편하게 보이는데요. You look so comfy. 네, 되게 지금 편합니다. 이게 되게 푹신해요.
안 피곤하냐고 하시는데, 네, 저희는 피곤하지 않아요. 저희는 저희 숙소에 되게 건강식품, 영양식품이 많아서 그걸 애들이 많이 잘 챙겨 먹거든요. 그래서 좀 체력이 진짜 남들보다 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맞죠?
네, 요새는 저는 유산균을 잘 챙겨 먹고 있어요. 맞나? 유, 유, 유산균.
음, 맞아. 왜?
맛있어서.
유산균 많이 먹으면,
하루에 딱 한 번.
음, 유산균 좋아요.
어, Hi everyone. Thank you for coming. Um, this is 현제이콥 time. Uh, took the Hyun from him, took the Jacob from me, but it still sounds like 현제이콥. Yes. 현제이콥.
음, 공차픽, 베라픽 알려달라는데 공차 뭐 드세요?
자, 음료수?
음.
어,
음.
잘 마시게 되진 않은데 마실 때는 타로?
타로.
타로, 타로.
음, 타로. 타로?
너는? 음.
저는 청포도 스무디.
음.
근데 그거는 다 먹으면 좀 물리더라고요.
왜?
너무 달아서. 아, 근데 그걸 제일 좋아하고, 그리고 베라는 제가 원래 엄마는 외계인을 많이 먹었는데 요새는 뉴 때문에, 뉴 때문에 그 뉴욕 치즈케이크라는 아이스크림의 맛을 들렸어요.
아하.
그래가지고 그게 맛있더라고.
나는 넌 참 달구나.
음,
Very 달아.
very sweet. 마치 나처럼. 네. 그리고 저 셀카 올려달라고 하시는데 올리고, 올릴 건데 제가 찾아보니까 아육대 때도 안 찍고, 그리고 막방 때도 못 찍고 약간 이래가지고 <laughs> 올릴 게 지금 없어가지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제이콥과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Yes.
너 나랑 찍은 거 없지? 트위터에.
트위터 올라간 건 없는 것 같아.
그러면은 올려야겠구나.
현제이콥.
음. 자, 영어로 한번 읽어볼까요?
오케이.
읽어도 되는지 일단은 컨펌을 받겠습니다. 제이콥한테. 아하.
어, You're matching? How cute?
음흠. 우리 지금
지금 똑같아서 귀엽다고?
똑같이 입고 귀엽다.
어,
뭐 머리 색깔도 그렇고.
안 똑같아도 귀엽거든요. 일본어 해주세요. 하지메마시테 와타시와 현재 데스.
こんにちは, 제이콥 です.
와, 와타시와 이타치라코 현재 데스.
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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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리고 또 제가 혼자서 브이앱 하는 그 짤수 있었잖아요. 짤수. 그거 하고 싶은데 왜 못해요? 왜 못할까요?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네.
아, 요새 이제 활동 때문에 많이 바쁘기도 했고.
그쵸. 근데 이제 활동이 끝났잖아요.
그럼 해야죠.
그럼 할 수 있다. 이 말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기타 방송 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음. 그리고 제가 이 말씀 꼭 하고 싶었는데 저한테 셀카 못 찍는다고 하시는 더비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거 아니거든요. 저 셀카 되게 잘 찍어요. 제가 딱 찍고 어, 이 셀카 내가 더보이즈 탑 쓰리 안에는 되겠다라고 생각을 자주 하는데 왜 저한테 셀카를 못 찍냐고 자꾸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울 것 같은데?
저는 셀카를 잘 찍거든요.
저도 요새 셀카 게임을 좀 올리려고 네, 많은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아이폰 셀카가 예쁘더라고. 근데 나는 갤럭시여서 다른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생각할 때 제이콥 셀카 못 찍고요.
어!
그리고 제가 딱 다섯 명 뽑아볼게요.
인정. 저 인정해요.
셀카 못 찍는 사람 제이콥,
네.
케빈. <laughs> 들려요? 아, 들려요? 그 상연이 형.
어? 상연이 형 잘 찍던데?
상연이 형은 아, 못 찍어. 그리고 어, 학년이? 학년이.
주연이?
주연이 좀 늘었어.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은 어, 영훈이. 아니 주연이가 자꾸 어제도 밤에 영훈이가 아육대에서 올려 아육대 셀카 올렸는데 주연이가 아니 왜 영훈이 형 셀카 왜 얼굴을 못 담아낸다. 약간 물고기 같이 찍냐. 약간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주연이가 요새 주연이가 그렇게 말을 해요.
주연이가?
셀카 잘 찍는다고.
근데 이제 많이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하더라고.
음. 아니 영훈이는 왜 물고기같이 나오는지 아세요? 이렇게 찍어요. 뭔지 아시죠? <laughs> 그래가지고 아직 멀었어요. 저는 탑쓰리 안에 들기 때문에
더 발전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셀카 찍는 방법. 제가 셀카 찍는 방법 잘 전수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Thank you.
레, 레슨비는 없어요.
Yes.
브라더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제 아육대에 오신 더비 여러분들께 진짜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요. 끝까지 남아주셔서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어제 진짜 개조가 너무 아쉬웠어요.
저희는
그 얘기해도 되나요?
<clears throat> 네, 그래도 멀리 있었어도 어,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쉬웠어요. 음.
그럼 탑쓰리 누구예요?
탑 쓰리.
어, 제가 말해볼게요.
네.
현재는 뭐 현재 활? 활 잘 찍더라.
그쵸, 그쵸.
누구 있지?
뭘 누구 딱 봐도 셀카 생각나는.
아, 뉴!
그쵸.
Yes.
딱 활, 활, 뉴, 현재 이렇게 탑 쓰리 안에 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인정하겠습니다.
음.
제일 열심히 찍는 사람 큐. 큐는 대단해요. 진짜
큐는
딱 나올 때까지 멈추지 않아요.
큐도 뭐, 아 진짜요?
더비들의 제일 좋은 사진 위해서 그렇게 하더라고요.
음, 큐가 뭐든지 열심히 하니까 셀카도 열심히 찍는구나. 음.
숙소에서 제일 시끄러운 사람. 그거는 좀 어렵습니다.
날마다 다르기 때문에.
네, 날마다 다르고, 네. 한 명이 굉장히 up돼 있으면 그분이고, 이제 다른 날에 다른 사람이 up돼 있어서 좀 진짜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럼 뭐 이제 라스트로 댓글 한 세 개 정도 읽고 마무리 지어볼까요?
오키도키.
그만하세요. 누구세요?
오, 열리네?
응, 누구야?
어, 큐.
큐가 굉장히 저희 방송에 관심이 많네요.
아니요, 더비들 보고 싶어서 계속 뒤에서 대기하는 것 같아요. 어, 없어졌어.
아, 카톡 이모티콘을 되게 많이 궁금해하시던데 그거 보여드려도 되나?
어떤 거?
카톡 이모티콘?
어떤 거?
내가 쓰는 카톡 이모티콘 있거든.
아, 쓰는 거.
어,
다 그 기본 있는 거 쓰지 않아요?
그거
음,
제이콥이 그러면 한 개 읽고 내가 한 개 읽고 끝내자.
음, Okie dokies. 더, 어, 또 있어? 일단 더비에게 하트 주세요가 보여서 하트를 어, 줄 수 있을 만큼 주겠습니다.
네, 주문
하나, 어, 둘, 셋, 뭐 있지? 네. 어, 어떻게, 어떻게 했지?
정말 어렵게 준다.
네, 죄송합니다.
좋아요. 끝이에요?
네, 더 없습니다.
그게 댓글 읽은 거예요?
네.
그럼 저는 어, 음, 저는
에이에스엠알.
저도 그러면 하트 갈게요.
너도 하트?
네, 제이콥이 하트 했으니까 몇 다섯 개 했죠.
그냥 알고 있는 거 했는데 몇 개 이제 생각해보니까 더 있더라고.
알고 있는 거. 저는 요새 그 뭐지? 아, 현준이가 알려준 하트 한 개.
음, 풍선 하트, 활 하트. 오,
이거랑 그리고 이 심장. 이 하트를 진짜 꺼내는 거예요.
음, 오케이.
이 왼쪽 맞죠? 네, 맞아요.
오, 팀워크.
이게 새로운 하트예요. 아시겠어요?
이름은 뭐야?
이름은 트렌드한 하트.
트렌드한 하트.
네, 이거 올드한 하트였어요.
오케이. 올드한 하트 해보겠습니다.
요새 밀고 있는 하트. <laughs> 아, 좋아요. 이거예요.
펌핑 줘야 되구나.
오케이. 이게 요새 하트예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하트. 아, 이것도 약간 지났어요.
그래요?
이것도 하면 안 돼요. 이제 이거 여기서 꺼내는 거야, 진짜.
응.
아, 좋아요. 나쁘지 않았어요. 그럼 이렇게 현제이콥 방송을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냥 오랜만에 같이 하고 싶어서 그 더비들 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었습니다.
맞아요. 저 되게 오랜만에 브이앱 하는 건데 반가웠고 좋았어요.
앞으로 저희 많이 찾아뵙겠습니다.
응.
저희 이제, 어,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여기서 빠이빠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고
어우, 현재 소리인 줄 알았는데. 어.
새, 새해 복 많이 받고 그리고 항상 저희 응원해주시는 더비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해요. 안녕.
감사합니다. 마, 이, 이, 상임이요? 안녕하세요.
상연씨였어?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